이 킬로미터.
이 킬로미터야? 안
당연히 못 가지, 하늘이. 아니 근데 뭐 얼마 안 남은 것 같네. 좀만 더 가면 되네.
그지?
이 킬로미터면 이십 분이야, 걸어서 내 걸음으로.
아, 그래?
차로 가면 금방인데.
아, 내가 그걸 차로 가서 사 분 걸어간다고 생각을 했네.
하늘이 계속 찍고 있어?
네.
음.
아, 아닙니다. 깜깜해서 도구입니다. 예, 아이언 하시면 여, 하, 힘내길 삼백사십이 번 이방로입니다.
음.
삼백, 아, 여기로 가시면 보일 겁니다.
좀
아, 일단 와이퍼 때문에 안 보일 거예요. 여기서 해안교아에서 우회전 합니다.
회전교차로에서 우회전, 또 회전교차로에서 한 바퀴 돌고 아홉 시 방향.
아이언 돌고 아홉 시 방향 네, 우회전 하시면
이 거리를 걷는다 그러면 못 걷지.
나와요. 개군로, 예, 개군로입니다. 개군로 삼백사십이 번 이방로에서 개군로 삼십일 번 국도
그 미가연에서 식사해도 되지 않나?
그래.
바뀌실 겁니다.
미가연.
바뀌어요.
네가 현역.
아, 개군로 삼십일 번
미가연 그 우리 그 뭐 온천 호텔 거기.
응.
국도입니다. 쭉 가볼게요.
그래, 거기서 간단하게 식사해도 되는데.
육십이호, 육십이호, 육십이호
아, 저기야.
전화를 예약을 했잖아.
산호응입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그냥 어쩔 수 없이 가긴 하는데.
주의하십시오.
예약했는데도.
아, 육십이호 이하오 하면 됩니다. 이거 쭉 가면 뭐가 나올지 보여. 아, 일단 예, 일 분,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. 예, 으, 에, 의, 호 나오고요. 네, 일단 가보세요. 아, 해, 개군로 삼십일 국도 쭉 가시면 됩니다. 여, 이거 가면 뭐가 나오냐면 요, 도, 아, 아니야, 거의.
차로 사 분을 도보, 도보로 사 분이라고 생각했어.
아베, 아, 이, 이, 미, 어후, 아베, 오, 아미, 구미, 어후 나옵니다.
어? 내가 집에 큰 집에서도 오만 원, 오만 원, 오만 원이면 또 이십만 원 들어왔어.
안원이 허행을 하이고요.
큰 집.
몰라.
아,
자기 집은 자기가 얘기하는 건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.
큰 집.
큰, 큰 집이 한둘이나.
첫째. 아니, 첫째.
지금, 지금 우리가, 어? 둘째인데, 아, 여, 여,
디
왜, 아니,
여섯째인가 그렇잖아.
사이에
우리 엄마 집에 첫째. 거기 자식 네 명이 다 엄마.
불고 구이 울길 불고 구이 울기입니다.
제일 큰 집이네, 그냥 큰 집.
로임이 불고 부어
이제 다 왔어요, 하늘아. 여기네.
울길입니다. 사, 예, 도아입니다.
지나가다 보니까.
빠이빠이.
에...